저는 이제 동생이 오, 오, <laughs> 깜짝 놀랐네.
어디? 내가 뭐 먹을래?
어디로, 어디로 가지? 나가자. 그거 한, 한번 해보실래요? 하면서 가는 거야. 건우가.
아, 아, 같이 같이 나가자고.
어, 너 달리기 하기 싫었거든?
달리기 잘 웨이트만 엄청 하고.
더 존나 싫어했지. 어. 그래가지고 이제 원래 내 성격상 그거 한번 꼽히면은 바로 해야 되잖아. 일단 바로 해야 되잖아.
아, 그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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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일단 바로 해야 돼서 이제 제일 가까운 마라톤 대회가 부산 대회가 있었어. 갔는데 사람이 진짜 존나 많은 거야.
아,
이제 거기서 이제 충격 받아가지고 이제 뭣도 모르고 십오 킬로미터 나왔거든.
정복해야겠다. 십오 킬로미터?
음. 그 혼자 살랑살랑 십 킬로미터는 뛰겠더라고. 그러니까 걷다가 쉬다가 걷다 쉬다가.
음,
그게 아니라 이제 한 방에 십오 킬로미터를 뛰려니까 못하겠더라고. 네, 느꼈지. 아, 나 개족밥이구나. 미용 근육이었구나. <laughs> 코스가 완전 대구 한 바퀴 다 도는 데였거든?
음, 아, 풀코스가 삼십이 킬로미터.
풀코스였지. 사십이 킬로미터.
사십이 킬로미터?
어허.
사십이 킬로미터 어떻게 돼?
아, 진짜 뒤지지, 뒤지지.
아니, 진짜 사십이 킬로미터는 이렇게.
이 존나 잘 뛰어. 네. 인서트 따줘야지.
응.
옛날에 이봉주가 되게 막 레전드 이랬잖아.
아, 이봉주.
그 나는 이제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거든.
맞아, 맞아, 맞아.
이제 해보니까 그 정신병자다. 안 아픈 게 이상하다.
<laughs> 러닝이 또 매력이 있구나.
어, 개쩐다 진짜. 근데 이제 그게 좀 느끼는 사람이 느끼는 거지.
응.
거기는 이제 씨피, 씨피라고 체크포인트라는 데가 있거든.
어, 재밌다.
어, 이제 그런데 이제 지나가면서 코스 중간중간에 씨피가 있는데 거기 이제 과, 과일, 바나나, 뭐 샤인머스켓.
게임이네, 게임. 아, 반복 횟수 엄청 늘리는 거.
어. 근데 그 사람들이 크로스핏만 하는 게 아니잖아.
맞아.
크로스핏 끝나고 항상 헬스를 하더라고.
음, 맞아. 헬스도 같이 하더라고.
음. 아니 요령이 없어. 나도 역도에 요령이 없어.
그래, 유령만 있으면 그래도 무게 쉽게 준다는데, 음, 금방 올라간다는데, 그게 없으니까.
어, 우리, 우리도 무게 금방 올라갈걸? 이 반동 주는 걸 못해. 근데 반동 주다가 허리 나가잖아.
맞아. 이렇게 더
어.
허리를 튕기라는데 진짜 그게 안 돼.
우리는 계속 고립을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지.
<laughs> 맞아. 대기 번호 어떻게 저쪽에 패드에 번호 입력하고
네. 어, 어, 어. 여기 사장님들이 기, 힙해가지고 무슨 타코집인가 했더니 여기 존나 유명해.
그러니까
그 중에 여기다.
정신 나갔네.
<laughs> 뭐 사진 찍어줄게. 여기 사진 이쁘게 찍혔는데.
오.
괜찮지?
응.
약국 좀 갔다 올게. 인공 너무 나와서.
저렇게 문 앞에가 서 있어야지 되나. 아, 네, 됐습니다.
네. 아니 사장님 뭐라 했는지 알아?
왜?
니 보고 꼭 앞에 문 앞에 서 있어야 되냐면서 말하네.
아, 진짜로?
어, <laughs> 저럴까. 내 일행인지 모르고. <laughs>
기다린 거.
할게요. 다 먹었습니다. 삼십칠 번이시고 이거 확인하고 드릴게요.
이건 한 몇 분쯤 걸리나요?
칠 분에서 오 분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그 거기 내가 말했던 상가가 내가 쓰 아, 오케이. <laughs> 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대림상가 쪽으로 가보자.
어. 종로 형도 진짜 안 보지. 전혀 하고 한 번도 안 보지.
저희가 한 번도 안 봤지 않아? 그냥 팔 년 된 거 아니야? 와, 진짜 옛날 무슨. 아니, 서울이 오히려 발전이 덜 된 것 같아. 이런 동네 오면, 맞지?
그치.
우리 같은, 우리는, 어, 우리는 이렇게 다 부수잖아, 그냥.
얘네는 건물 함부로 못 부시잖아. 어, 다 부숴버리는 어, 신도시 같아서.
다 부수고 신도시 건설하고. <laughs> 와. 엘피 판집이네?
엘피판.
엘피 듣는 사람들은 조금 감성에 미친 사람들이고. 그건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미쳤어. 그러니까 조명 없이는 집에서 잘 못 자고 이제 인스타그램용으로 집을 다 만들어놔야 돼. 서점이.
와, 철학이란 무엇인가.
그러니까 나 저거 봤는데.
우산도 사야 되는데.
비 오면 사자. 내가 보기에는 저녁까지 비 안 와. 죽이는데? 라임?
라임이네.
신년이 와도 뭐하지?
왔네, 다 했네? 밥 먹고 카페 가고.
이건 뭐야? 사진 보고 알았다. 에어팟 끼고 있구나.
어, 나 형 왜 낀 줄 몰라. 아, <laughs> 이것 또한 개성인가?
아이, 에어팟 끼고 있었네.
<laughs>
어쩐지 귀가 먹먹하더라. 좀 말해주지.
아, 나 형 일부러 낀 줄 알았어.
아, 진짜?
그래서 아, 유튜브 찍으려면 녹음 때문에.
어. 아, 아, 뭔 소린데?
아, 그래?
<laughs> 아, 어쩐지 귀가 막 더 덥더라.
아, 너무 웃기네. 티라미수 진짜 신기하네.
어, 뭐야, 이거?
음, 야무진데?
어, 존나 존나 같지?
어우.
이렇게 물 많은 티라미수 처음 먹어봐.
나도 오늘 못 올 뻔했어.
왜?
그러니까 내가 유성에 내가 사는 곳에 이제 시외버스 터미널 있고 한 이십 분 거리에 고속버스 터미널이 있어.
어.
내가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이제 이제 아홉 시 차라서 기다리고 있어. 집 앞이니까 또 차 잡고 기다리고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차라리 이십 분 더 가가지고 거기서 타는 게 여기 영등포랑 가까운 거야. 왜냐면 대중 거기 강남 쪽에서 내리니까 취소를 했거든.
아.
취소를 했는데 씨발 내가 잘못 취소, 오늘 가는 버스를 취소한 거야.
어, 어. 어떻게 해서?
그래서 오씨 하고 바로 다시 하려고 했는데 이미 누가 딱 잡아간 거야. 그 매진 돼가지고 내가 매표소 가가지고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해서?
자기 뭐 기다리셔야 된다. 이거 앞차인 거야.
어.
아니 좆됐다. 이거 못 갈 수도 있겠다 하고 딱 했는데 고속버스 터미널에 아홉 시 십 분에 자리 하나가 딱 있는 거야.
어, 해줬어?
아, 혼란했어 진짜.
뭐 서울 사람들 마음도 앉아가지고 막 먹고 눕고 자고 뭐 그렇게 하네. 다 누나고 잖아.
음,
어, 맛있다. 존나 맛있다.
맛있다.
우리 지금 타코 먹고 있거든? <laughs> 타코, 타코. 어딘데? 응? 김보가? 어? 음, 아직, 아직 취했네. <laughs>
저건가?
어디?
아, 아니, 덩.
떡대가 내려와야 한다. 아, 놀래라, 놀래라, 아, 놀래라.
<laughs> 아니,
어. 여기, 이번 출구 맞는데? 사가?
사가 여기고 사가.
우리 사가야? 우리 삼가인데? <laughs> 니 어디 가는데? <laughs> 니, 아니, 니 <laughs> 다른 차원에 있나?
다른 세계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니 지금 우리랑 같이 있는 거 아이가 사실? 사가가 어딘데?
사가는 여기.
아, 잠시만. 아, 니 아예 갔네? 그냥? 조명집이 도대체 어딘데? 이 조명집이가. <laughs>
<laughs> 조역집 개 많은데.
어, 가깝나? <laughs> 얼마나 걸어야 되는데? 그, 니, <laughs> 한 정거장 걸어야 된다고? <laughs> 니 도대체 어디 갔는데? 니 혼자 마라톤 찍고 있나? 뭐하는데? 아, 저게 지하철이구나. 아, 우린 심지어 지하철도 아니다. <laughs> 아니, 왜 찍어준 대로 갔는데 니가 찍어줬잖아, 거기 여기를. 근데 왜 글로 갔지?
아니, 나중에 찍긴 했어.
아, 그래? 쟤는 뭐하네요? 어떻게 갔지?
어, 그니까.
왜 못 봤지? 우리 내려가는 거를?
어, 똑똑하네.
그냥 안 온 거 아니야? 어, 이제 온 거 아니야? 아니, 우리 차원이 다른 것 같다니까. <laughs> 아니, 니 서울이가. 아니, 덩치 큰 새끼가 한 명도 없는데? 네, 아, 저건가? 손 들어봐. 맞네. <laughs> 근데 개장발이네? 뭔데? 니 뭔데? 배트맨이가.
그럼 뭘, 뭘
와, 몸 왜 이렇게 졸렸는데?
배,
좋아하는?
어? 뭐해?
배트맨이가, 배트맨. <laughs> 존나 힘들다. 만나기 존나 힘들다. 오늘 어디 하고 왔는데?
오늘 오늘 어깨 어깨.
등하고 왔나? 아, 겠나. <laughs>
운동 괜히 했다. 체력이 다 빨렸다 진짜로. 아니 회사 다니면서 스키 운동하는데 그게 이해가 안 돼.
그래도 운동화 놓진 않았네, 몸 보니까.
형 그래도 주말엔 쉬잖아.
주말 포함했어.
아니, 아니, 주말은 쉬지.
운동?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일, 일.
아, 아, 일.
그대로 우리 그때 있을 때에서 사이즈만 존나 컸지.
그러니까 빵이 좀, 빵이 무거졌는데?
어.
개그치 만들어 놓은
야, 진짜 어렵다. 야, 무슨 출구다 가려고 이렇게 걸어와야 돼. 어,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러니까 밖에 세상을 이렇게 보기가 힘들잖아.
어, 이런데 볼 수가 없지. 갈아타고 이런 거.
나는 급행 이런 걸 몰랐어. 처음 왔을 때.
어, 어.
급행이 뭐지? 하면 타면 안 되는 건 줄 알고 있어. <laughs>
또 촌놈들 같다, 그죠? 누가 봐도 촌놈들이 나가지. 사투 존나 쓰면서.
아니 바닥 보고 아니, 아니 이런 바닥 보면서 길 찾는 것 자체가 <laughs>
씨발로 나가고 맞나, 이지라면서. <laughs> 아니, 뭐, 대구나 지방에는, 부산이나 이런 데는 그냥 나가면 되잖아, 일단. <laughs> 그냥, 그냥 나가서 지도를 보면 된다.
볼 것도 없다 그냥 나오는 거.
<laughs> 더 찍어줘야지.
추워.
타임스퀘어 쪽은 가야지 맞네. 근처에서 가도 아예 없네.
그래?
필승!
우리 때 그 필승 병 유 플러스 폰 알지? 필승 병장입니다. 전화 주세요.
가스 팔고 스시집?
스시집 생기고만. 어.
돌았네.
진짜?
어. 미치겠다 진짜.
아니 근데 왜 막고 있는 거야? 저 사람들 뭔데?
그냥 어 뭐고 저 뭔데?
그 같은데? 저, 저 사람들. 그러니까 저 사람들 뭐냐고.
윤석열 어딨노?
저 뭔데?
야 하지마 진짜 아니.
할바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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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좆된다 진짜 좆된다.
민주주의 아이가 씨발. <laughs> 민주주의 아이가.
근데 물어볼 수도 있지 어디 갔냐고.
그래 어디냐고. 아 그거구나.
그래 최장병 최장병.
아, 이거 도 이거 도와줘 우리 도와줘야 되는 거야 이거는. 어 해병대. 이게 나 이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인사해라 빨리. 뭔데? Hi 빅토르 아. 얘가 막내야 막내 얘가 막내요. 경례 안 하나?
근데 많이 온다 했는 거 치고는 별로 안 온다. 분명히 너무 하지 않아.
뭐 아무거나 가가면 되지.
자, 저희 퇴실했습니다. 빅토르 씨. 지긴다 이제 이거.
야.
전체. 어디로 가세요? 목적지가 어디세요? 목적지가 어디세요?
니 비둘기가 들어와 있네 실내에.
아 쇼잉.
간다.
어디로 가?
와 존나 많다 많긴.
진짜 존내 많아 진짜.
야 저 사람들 봐.
의용제 걸릴 것 같아.
야 당분간 안 와도 되겠다 사람.
어, 잘해.
들어간대.
어디로 가?
이제 경주로 다시 한번 돌아보 가보려고 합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저의 서울 브이로그 끝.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